안녕하세요, 부동산 히어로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금 사도 돈 버는 서울 아파트 시리즈 구로구 편을 준비해봤습니다. 애초에 제가 다른 부동산 채널과는 조금 차별화된 영상을 우리 구독자님들과 나누고자 기획한 시리즈 영상인데 벌써 두 번째 시간이 됐습니다. 제가 이 시리즈에서 소개해드리는 아파트는 누가 봐도 좋다고 생각할 만한 신축 대단지나 이미 많이 알려진 아파트보다는 외부에 많이 알려진 적은 없지만 미래가치를 품고 있는 아파트들 위주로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구로구는 지역 특성상 특히 좋은 아파트가 많으니까 이 영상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보시기 바랍니다. 구로구는 천구백구십 년대 초반까지만 하더라도 다양한 공장이 밀집한 공장지대였지만 구십 년대 후반부터 대대적인 개발을 통해서 아파트와 편의시설이 들어서기 시작하면서 지금의 변화된 모습을 갖추게 됐습니다. 물론 아직도 구로구 곳곳에는 많은 개발이 필요하지만 서울 지하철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이 호선이 연결돼 있고 특히 일 호선과 이 호선이 만나는 신도림역은 하루에 약 오십만 명 이상이 이용하는 역으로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최대 규모를 자랑합니다. 그렇다면 구로구에서 주목할 만한 개발 호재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제 영상을 꾸준히 보셨거나 부동산에 조금이라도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지티엑스의 중요성은 누구나 알고 있을 정도인데요. 현재 기본계획 수립 중이고 빠르면 이천이십이 년에 착공에 들어갈 GTX B 노선이 신도림역에 예정돼 있습니다. 물론 지티엑스에 의한 부동산 가치 상승은 서울 도심보다는 경기도 외곽에 훨씬 큰 영향을 주지만 안 그래도 일 호선과 이 호선만으로도 우리나라 거의 최고 수준이라고 할 만큼 많은 인구가 이용하고 있는 신도림역에 지티엑스까지 정차하면 구로구의 교통의 요충지가 아니라 인천, 경기도 서남부권 모두의 교통의 요충지로 성장하게 될 겁니다. 구로구의 두 번째 메리트는 준공 이십 년이 넘는 아파트가 유난히 많다는 것인데요. 물론 서울 대부분의 지역이 준공 이십 년이 넘는 아파트가 많지만 구로구는 유난히 더 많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죠. 현재 신도림역에 정차하게 될 GTX B 노선이 내년에 착공한다면 적어도 십 년 정도 후에 개통이 될 것이고 현재 준공 이십 년 된 아파트를 십 년 후에 재건축 연한을 채우게 됩니다. 주요 핵심 노선 개통으로 교통 여건이 더욱 좋아지고 대규모 재건축으로 시너지를 나타낸다면 앞으로 구로구의 모습은 어떻게 될까요? 결과는 구독자 여러분 상상에 맡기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구로구에서 앞으로 미래가치가 크다고 판단되는 아파트 세 곳을 추천해 드릴 텐데요. 각 아파트가 가지는 특징을 유심히 보시고 구로구 내에서 다른 아파트에도 적용을 해보시면 더 많은 아파트가 눈에 보일 겁니다. 구로구에서 미래가치가 기대되는 첫 번째 아파트로 저는 중앙구로하이츠를 골라봤습니다. 길 건너편에 구로중앙하이츠도 있는데 중앙구로하이츠와 구로중앙하이츠는 이 발음도 힘드네요. 이 둘은 엄연히 다른 아파트입니다. 제가 이 아파트를 첫 번째로 고른 이유는 용도지역과 용적률과의 관계 때문인데요. 먼저 용적률을 보면 이백십칠 퍼센트입니다. 그리고 세대 구성 면적을 보면 재건축 사업성을 해치는 초소형 면적도 없습니다. 여기까지만 봐도 일단은 당장은 아니더라도 향후에 충분히 재건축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런데 이 아파트는 한 가지를 더 보셔야 합니다. 바로 이 아파트가 서 있는 땅의 용도지역이 흔히 아파트를 건축하는 일반 주거지역이 아니라 준공업지역입니다. 혹시 이게 무슨 뜻인지 이해가시는 분 계신가요?
이론상 준공업지역은 삼 종 일반 주거지역보다 백 퍼센트 용적률이 더 허용이 됩니다. 실제 이 아파트의 용적률이 이백십칠 퍼센트인 것도 나쁘지 않지만 추가로 건물을 더 쌓-, 높이 쌓을 수 있는 용도지역이니까 삼 종 일반 주거지역에 있는 다른 아파트에 대입하면 이백 퍼센트가 넘는 용적률이 실제로는 백 퍼센트대 중반 이하의 용적률과 거의 비슷한 사업성을 가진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진짜 이게 바로 숨은 가치죠. 물론 이 아파트는 왼쪽으로는 안양천으로 막혀있고 오른쪽으로는 구로 차량기지 때문에 외부와 고립된 형태지만 바로 아래 대단지 아파트인 구로주공 일 차가 재건축하면 주변 일대가 답답한 구도심에서 단숨에 생활환경이 개선되는 효과가 기대됩니다. 그리고 방금 언급했던 구로 차량기지가 조만간 이전 발표를 앞두고 있습니다. 차량기지 이전이 본격화되면 아파트 자체의 가치 상승과 더불어서 주변 도심과 고립된 구조가 개선되고 생활권을 함께 공유하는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특히 바로 옆에 안양천만 건너면 그 유명한 광명뉴타운이죠. 광명뉴타운은 이만 오천여 세대로 거의 하나의 신도시와 맞먹는 규모이기 때문에 다리 하나만 건너면 조만간 신도시 인프라를 그대로 누릴 수 있다는 것도 이 아파트의 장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학교 위치도 괜찮습니다. 구로구 역시 전형적인 구도심인 만큼 학교를 품고 있는 아파트를 찾기가 쉽지 않은데요. 비록 단지 내에 학교를 품고 있는 형태는 아니지만 도보권으로 초중고등학교를 모두 다닐 수 있다는 점은 구로구에서는 흔치 않은 교육 환경이라고 봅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 기준으로 평당 이천만 원대 중반 정도의 시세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추천드릴 아파트로 보광아파트를 골라봤습니다. 이 아파트의 용적률 보이시나요? 이 아파트의 용적률은 정확하게 구십팔 퍼센트입니다. 비록 이 아파트가 서있는 땅의 용도지역이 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라 삼 종에 비해서는 오십 퍼센트의 용적률 손해를 보지만 이런 점을 감안해도 충분하다 못해 놀라울 정도로 여유있는 용적률입니다. 더욱이 구성 세대 면적도 초소형이 없어서 굳이 서류를 보지 않아도 대지 지분이 얼마나 넉넉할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학교 통학 여건도 중학교부터는 조금 떨어져 있지만 이 아파트가 배정받는 초등학교는 큰 길을 건너지 않고도 안전하게 통학할 수 있는 거리 내에 있습니다. 다만 조금 아쉬운 것은 주변 전철역이 조금 멀리 있다는 것입니다. 엄연히 따지면 역세권 범위는 아니고요. 이 호선 대림역과 칠 호선 남구로역이 인근에 있지만 두 역 모두 이용이 편리하지 않다는 점 때문에 좋은 사업성에도 불구하고 이십 평대 시세는 칠억 원대 초반 정도로 형성하고 있습니다. 이 아파트 자체의 재건축 외에는 주변 인프라 개선을 기대하기도 딱히 애매하긴 합니다. 왼쪽에 보이는 차량기지 이전 정도로 기대해 볼 수 있고 이 아파트가 속한 구역은 아직까지 마땅한 재개발 계획도 없는 상태입니다. 획기적인 생활 인프라 개선을 기대하는 것은 조금 힘들 것 같지만 어쨌든 숨은 미래가치가 충분한 만큼 관심있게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세 번째는 구로동 경남 아너스빌을 골라봤습니다.
이 아파트는 이천구 년 준공이고 세대수도 백이십구 세대밖에 안되니까 당장의 사업성을 기대하고 접근한 아파트는 아니지만 오늘 추천해드리는 아파트 중에서 교통여건은 가장 우수합니다. 이 아파트는 이 호선 대림역 초역세권 아파트고요. 이 호선을 이용한 다양한 교통옵션이 있고 서울의 업무 중심지에 모두 이십 분대에 접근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물론 출근 시간대 콩나물 시루 같은 답답한 상황을 견뎌야 하는 불편함은 있지만 당장 이 호선을 이용하면 환승 없이 강남까지 이십 분대에 접근할 수 있다는 것은 너무나도 훌륭한 입지라고 판단이 됩니다. 더욱이 반대 방향으로 이 호선으로 이동하면 영등포구청역에서 오 호선 환승으로 역시 이십 분대에 여의도에 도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호선으로 한정거장만 이동하면 신도림역에서 GTX B 노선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 호선 대림역 초역세권 아파트가 누리는 최고의 교통여건이 아닐 수 없습니다. 역시 주변 학교 접근성도 좋은데요. 주변에 유해 환경도 없고 큰 길을 건너지 않고도 초등학교와 중학교를 안심하고 보낼 수 있는 환경입니다. 이 아파트는 준공 십 년을 갓 넘긴 아파트인 만큼 향후 사업성을 기대하기보다는 부동산 시장 흐름에 맞게 꾸준히 오르면서 시세 차익을 기대할 수 있는 아파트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로구 아파트를 매수자 관점에서 접근할 때는 용도지역과 용적률과의 연관성, 그리고 재건축 사업성이 있는 단지 중에서 평당 이천만 원대 중반 정도의 시세를 형성하는 아파트 위주로 보시면 의미 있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 내용이 모든 분들께 실질적인 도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